오늘은 주말입니다. 날씨도 영상기온으로 올라가고 바람도 없습니다. 오늘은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돌밭으로 나왔는데, 오늘은 물속에 들어가지 않고 겉돌밭을 아마 탐석할 거예요. 지금 갈대밭 중간중간에 이렇게 드러난 돌밭들이 있는데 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겠지만 그래도 한번 탐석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돌밭은 참 좋다. 아, 석질들이 참 좋아요. 오석이네, 오석. 이건 미석 같아요. 아, 물이 있으면 좋았을걸. 미석이고 그림이 약간 보이는데 일단 치워보겠습니다. 돌밭이 크진 않아요. 크진 않은데 석질들이 아주 떼굴떼굴한 게 좋습니다. 그래도 여기 오니까 미석 구경을 하겠습니다. 겉돌에도 이렇게 미석이 있네요. 석질들이 참 좋네. 옛날에 이런 곳에서 명석이 나왔는데. 참. 아, 석질 좋다. 참 좋네. 여기다 한 두 방이 먹긴 먹었는데 아쉽다. 다음을 기약하죠. 이게 여기도 미석이 있고, 이게 지난 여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파헤쳐 나간 것 같아요.
쫙 깔린 게 아주 좋습니다. 이런 것도 물치면 아주 이쁜데. 이런 곳에 명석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명석이. 위쪽부터 뒤져야 되겠어요. 위쪽부터 뒤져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겨울에 추워가지고 돌밭을 못 놨는데 이게 날이 따뜻해가지고 나오니까 참 좋습니다. 겨울에 좀 갑갑했거든요. 그 옛날엔 이런 데 뒤지면은 진짜 진짜 좋은 소품들이 좀 나왔었는데 워낙 수석 인구가 많이 늘어서 그런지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소품 한 점 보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.
아이, 물병을 하나 가져올걸. 아, 참. 물을 좀 가져왔으면 좋았을걸. 누가 버린 물병 없나? 아, 이건 조문석 같아요. 팍팍 찍혔네. 다른 돌밭으로 옮겨가야 되겠습니다. 이것도 무슨 문양이 들긴 들었는데. 에이, 헛방이네, 헛방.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되겠지. 아이, 물속이 엄청 지저분해. 이끼도 이끼지만 물때가 아주 지저분하게 생겼습니다. 아, 오늘 가슴장화 신고 오길 잘했네. 이게 풀밭에 전부 다 도깨비풀, 독고마리 이런 애들이 있어가지고요. 그냥 바지 입고 들어왔으면 그거 털어내느라고 정신이 없었을 겁니다. 잘 떨어지지도 않고. 가슴장화 신고 오길 아주 잘했어요. 날이 덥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
아, 여기도 숯불 좋네. 이런 게 뭐가 좀 돼야 되는데. 아쉬워. 참 아쉽다. 아, 이것도 뭔가 좀 아쉽고. 아, 참, 내용이 너무 복잡합니다. 오! 이야, 미석. 덩어리가 큰데. 아, 여기가 이래서 그렇구나. 아, 참 아깝다. 아깝다, 아까워. 아이고, 선은 무지하게 좋은데? 여기가 왜 이렇게 됐을까? 아, 참. 이야, 진짜 좋은데. 사이즈 크고. 뭐 어디 그렇게 크게 된 건 없는데 말이죠. 뭐 그림이 그렇게 크게 좋은 건 아닌데. 미석 자체가 크네. 아, 요것도 미석이네. 요것도 미석가네요. 일단은 챙겨놓고, 아유, 가져갈 게 없으면 나중에 가져갑시다. 내려가다가 지고 하면 되니까. 어휴, 이건 뭐야 또. 아, 가져갈 게 많은데. 아, 그 미석은 진짜 아깝다. 조금만 됐더라면 좋았을까. 조금만 도와줬더라면 참 좋았을 거야. 아, 여기 또 왜 이래. 여긴 또 왜 이렇게 지저분해.
응달에는 얼었는데요. 양지 쪽 돌밭은 그렇게 얼어붙지 않았어요. 오, 여기는 아주 새소리가 나네. 새소리가. 석질이 얼마나 좋은지. 아유, 아직도 한참 더 올라가야 되네. 저기가 여울 같은데. 그전에 차가 2회까지 올라와가지고 물탕하고 그랬는데, 워낙 큰 물이 많이 내려가는 바람에 길을 다 없애버렸어요. 강바닥에. 버드나무 자라고 뭐. 오! 오, 싸매. 와, 좋다. 평원봉으로. 와, 좋아요. 이야, 씨. 우와. 완벽하진 않은데. 와, 따 좋다. 완벽하진 않습니다. 아, 그래도 좋네. 석질은 뭐지? 청석 같은데요? 이야, 씨, 평원경. 아, 평이 좀 똑바로 쓰면 좋았을걸. 아, 참, 평원경. 평이 좀 똑바로 쓰면 좋았을걸. 아이고, 그래도 환중했습니다. 야, 이거야. 어찌 이런 게 다 걸리지? 야, 좋다. 물을 한번 살짝 닦아볼까요? 석질이 아주 곱긴 한데 수마가 아주 그냥 잘 됐어요. 아주 너무 고와.
아, 잡석은 아니네. 잡석은 아니에요. 잡석은 아니에요. 아, 좋네. 아이고야. 한 점 있다. 그리고 세피를 봤는데, 아, 세피. 틀렸네. 아유, 그래도 한 점 있네. 그 어떻게 자빠져 있었냐 그래? 하긴 자빠져 있었으니까 저한테 발견됐지. 딴 사람이 먼저 발견했을 거예요. 어이, 가방이 무겁네. 어, 있다. 미석, 아까 그거 미석도 가져가야 되는데. 가방이 꽉 차겠는데. 이야, 그 평이 반듯하더라, 맞아. 오늘 일 낼 뻔했네. 응? 오늘 아주 평이 잘만 생겼으면 그냥 일 낼 뻔했습니다. 일 낼 뻔.